반갑습니다. 임야가 약 2만 평입니다. 염소 사육 가능 지역으로 나옵니다. 초입까지 길도 있고 전기도 100m 안에 있습니다. 임야가 염소, 소, 말, 사슴 가능한 지역이 정말 힘듭니다. 땅의 면적도 약 2만 평, 20평 모자라는 2만 평입니다. 몽땅 4200만원, 평당 2100원에 나왔습니다. 소재지는 경상북도 청도군 매전면 내리입니다. 몽땅 4200만원, 평당 2100원꼴. 초입까지 길 있고 지금 보이시는 전신주 여기에서 약 한 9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전기가 우리가 200m 안에만 있으면 전기 인입은 기본 요금으로도 전기 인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임야가 금액이 너무 쌉니다. 몽땅 해가지고 4200만원. 보시다시피 임업용 산지로 나오고 있고 소, 말, 양이 염소죠. 사슴, 사육 가능 지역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임업용 산지. 임업인 후계자도 가능한 그런 지역입니다. 청도 매전, 밀양하고 청도하고 밀양시하고 청도군하고 그 중간 지점에 위치해 있는 그런 땅이고 수확 벌채가 가능한 지역입니다. 양질 사토로 되어 있고 보시다시피 밀양 그리고 청도 가까운 지역이라고 수확 벌채가 가능한 지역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밀양 경북 청도에 진짜 이 정도 금액이면 정말 쌉니다. 정말 싼 매도 금액이고 2만 평이 가까이 되니까 20평 모자라는 2만 평입니다. 보시다시피 길을 한번 살펴보면 앞에까지 이렇게 길이 있습니다. 길이 있고 차량이 우리 땅까지 앞에 초입까지 들어가게 되고 밑에 집이 한 채 있는데 거기까지는 약 한 4, 50m, 전기가 있는 데까지는 약 한 90m 그 정도 떨어져 있고 차량이 진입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한번 로드뷰를 한번 띄워서 한번 살펴보면 약간 위성으로 살펴보는 것이라서 깨끗한 화질이 안 나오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틀어보시면 지금 이 길, 여기 전신주가 보이는 여기에서부터 90m 떨어져 있습니다. 이 길로 해가지고 조금만 올라가시면 지금 앞에 보이시는 이 산입니다. 매도 금액이 너무 좋습니다. 그냥 하나 사시면 됩니다. 몽땅 4200만원, 20평 모자라는 2만평입니다. 2만평.
이 정도면 정말 괜찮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전화번호 있습니다. 그쪽으로 전화하시면 담당자께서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빠른 매매가 예상되는 그런 물건이기 때문에 서두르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벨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